Hello everyone, 다람쥐쌤이에요. 오늘은 비인칭 주어 it을 배울 거예요. 일단 복습부터 할게요. 자, 비동사의 부정문과 의문문을 배웠었죠? 부정문은 비동사 뒤에 not을 붙였어요. 그리고 의문문은 비동사를 맨 앞으로 빼줬죠. 자, 그러면은 일단은 비인칭 주어 it이 너무 짧으니까 어, 비인칭 주어 it을 숙제 하나만 하고 여기서 두 개 내줄게요. She is a student 라는 문장이 있어요. 의문문과 부정문으로 바꿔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제 비인칭 주어 it을 배워볼게요. 비인칭 주어 it은요, 시간, 날씨, 요일, 날짜, 계절, 거리, 밝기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외우면 너무 어려워가지고 제가 좀 바꿨어요. 맨 앞에 글자만 따서 시날, 요날, 개거박. 어때요? 시날, 요날, 개거박. 그리고 비인칭 주어 그런 것은 비인칭 주어 it으로 씁니다. 음, 시간, 날씨, 요일, 날짜, 계절, 거리, 밝기를 비인칭 주어 it으로 씁니다. 자, 예문을 세 개 갖고 왔어요. It is Wednesday. It is eight kilometers. It is windy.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보면 됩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숙제를 비인칭 주어 it에서 하나 더 내줄 건데요. 일단은 부정문과 의문문을 더 자세히 음, 음, 문제를 더 자세히 얘기해 줄게요. She is a student 라는 문장이 있어요. 이 문장을 의문문, 부정문으로 바꿔야 돼요. 이 동영상 다시 들으면은 어, 더 이해가 잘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비인칭 주어 it에 대해서 문제를 낸다고 했잖아요. 자, 그러면은 비인칭 주어 it은 언제 쓰이나요? 줄여서 얘기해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음, 뒤에 글자까지 붙여서 해도 됩니다. Bye bye, see you next time. Dotori 포인트 꼭 받아야 돼요. Bye bye.